지료 지급 확정 판결에 따른 지급 청구를 받고도 상당한 기간 동안 지체한 경우 및 지체된 지료가 확정 판결 후에 이 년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투자 고수로 성장하는 토지투자언어 토지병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제목에서 보듯이 농업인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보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요거 이제 삼 번이 제가 기억을 잘해야 될 겁니다. 확정되고 이 년입니다. 과거부터 내가 지상권 가져왔어.
이, 그, 이 많은 관심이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A가 B가 있고 내가 이제 C예요.
저 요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 년 이상 지료 청구됐어.
그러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역시 이천이십일 년에 포스팅했었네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 이건 아니라 그죠. 내가 청구 소송을 해서 확정 판결을 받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 년이란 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보겠습니다. 농업인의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 보험료, 농어촌 특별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얘기죠? 이 년, 이 얘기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도 있습니다.
이 법률 찾기가 상당히 쉽지 않아요. 법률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쉽지 않아서 이 관련 법률을 문의하신 분들 상당히 있는데 어디에 있냐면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증진을 위한 특별법, 농어촌 복지법이라고 하죠.
지정 위반 얘기. 지금까지 뭐 특수물건, 법정지상권 깨뜨리기의 일반적인 부분만 정리하였습니다. 실무적으로는 보다 다양한 판례를 연구해서 법정지상권을 깨뜨리고 막대한 수익을 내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있습니다. 여기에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증진을 위한 특별법, 이렇게 있고 농어촌 복지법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도 많이 있고요.
제가 이걸 찾아보니까 아직 개정된 게 예전에 그대로 있네요.
법정지상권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 고수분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특수물건인 하나의 법정지상권도 이제 보통 문제가 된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인지 관련 조항만 먼저 보겠습니다. 이십칠 조에 보면은 이 법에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보험료 지원, 국가는 농어업인입니다.
분쟁률이 만만치 않다. 근데 왜 그 보면 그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 이건 뭐, 뭐입니까?
그럼 뭐죠? 농업경영체 등록자 되겠죠?
내 땅이 있어요.
그래서 농지가 있고 농어업인이
그 건물 있잖아요. 토지에 건물. 내 땅에 지상권이 성립한다.
부담해야 될 보험료를, 이거 농, 농지법상 농업인이 아니죠.
그럼 뭐예요? 지료 청구하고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 보험료를 같은 법, 이거에 따른 보험료 부과 점수에 따라 예산의 범위 내에서 차등하여 지원할 수 있다.
철거하고. 그러니까 둘 다 뭐가 된 거죠? 가능한 거죠.
이 경우 그 지원 금액과 국민건강보험법 이거에 따라서 경감되는 금액을 합친 금액은 같은 법에 따라서 부담해야 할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내여야 된다.
지료 청구하면은 뭡니까? 얘, 이 사람한테 계속 지료 받아가지고 결국은 이, 이거 A라고 생각할게요. B라는 사람한테 A 땅을 넘길 수가 있잖아요.
보험료에 부담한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이내에 된다. 요 금액이 요거 이내에 된다.
그죠?
그 얘기죠.
그래서 넘길 수가 있는 거죠. 건물 주인한테.
그래서 이 비율, 이건 대통령령으로 한다.
근데 그런 형태가 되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건물이 뭐 인테리어하고 신축한 지 얼마 안 됐어.
대통령령으로 뒤에 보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조에 보면 국민연금 보험료의 지원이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장사가 잘 됐어. 그런 분한테는 어떻게든지 건물을 살리려고 할 거 아닙니까?
농어업인이 요거에 따라 부담해야 될 국민연금 보험료 중 백분의 오십 이내에서 금액을 같은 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분한테는 이 방법은 상당히 유용하죠. 괜찮은 방법이죠. 그 다음에 또 철거를 해.
그 다음 농어촌 특별세에서 우선 지원하는 거죠.
법정지상권이 성립 안 해. 그러면 또 건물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억울할 수 있잖아요.
농어촌 복지사업에 대하여 농어촌 특별세로 조성된 재원을 우선하여 지원할 수 있다.
철거한 거. 그러면 B가 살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그래서 아, 농어촌 특별세에서 이 보험료를 지원하는 거네요.
땅가에 비해서 건물의 가격이 시세차가 어느 정도 괜찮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농어촌에 대한 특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폐가 비슷한 폐가라든지 구축, 오래된 구축 이런 것은 이 건물주가 어떨까요?
농어촌 외의 지역으로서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은 농어촌으로 보사 준농어촌이죠. 그 지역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냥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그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이라고 되어 있죠.
포기. 그냥 뭐 부수든 말든 이렇게 지료도 그냥 뭐 있든 말든 신경 안 써.
그쵸? 이건 뭡니까?
포기하는 거죠.
농어업인이 아니어도 위에는 뭐라고 되어 있었습니까?
그런 경우는 상당히 낭패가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보니까 농어업인이 되어 있었죠.
왜? 결국은 이렇게 받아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근데 요건 뭐라고 했습니까?
출구 전략을 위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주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민. 내게는 대통령 정하는 바에 따라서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입지가 좋은 데라면 팔리겠지만 중개 입지가 안 좋은 거라면 나 혼자 이걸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건 농업경영체 등록 안 해도 그 해당하는 주민한테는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냐?
좀 생각지 못하는 그런 사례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이 법정지상의 큰 목적이죠.
농업인이 아니고 여기 살고 있으면, 여기 있죠? 거주하는 거죠. 주민등록증 되어 있으면 그 농업비는 지역, 농림구 농부구죠.
그렇죠?
그 다음 개발제한구역도 이것도 죠.
그래서 연구를 할 때는 과연 이 건물이 사줄까?
개발제한구. 그 다음에 특별 관리지역, 그렇죠?
건물주가 이가 되사줄까?
공공특별법에 따른 특별관리지역이라든지 개발제한구역이 해제된 지역으로서 대통령을 정하는 지역.
아니면 지료 청구가 어떻습니까? 지료가 예를 대출 받을, 대출 받으실 거나 아니면 원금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요거는 뭐라 했습니까? 준농어촌으로 봐서 지원을 해준답니다. 단 요것입니까?
대출을 안 내고 나온다 치면 지료가 이자를 부담하거나 아니면 내가 보통 투자에 비해서 수익률이 뭐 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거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뭐 내가 일억을 투자했는데 일억을 투자하면 십 퍼센트가 얼마입니까?
이오이, 삼 호 단수의 특별관리지역에 대한 지원은 보험료 지원에서 이십칠 조에 따른, 이십칠 조가 뭡니까? 이십칠 조가 건강보험료죠. 국민연금보험료는 아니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국민연금보험료는 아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됐습니까?
천만 원이죠.
지원은 이십칠 조에 따른 보험료 지원 하나 한정한다.
그럼 한 달에 뭐 십이 개월 나누면 얼마입니까? 한 팔십만 원 돈이죠?
그러니까 건강보험료만 지원한다는 얘기죠.
팔십만 원 이상, 뭐 백만 원 돈이겠죠? 백만 원 이상의 뭐가 나오면, 월세가 나오면, 지료가 나오면 괜찮죠.
국민연금보험은 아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대통령령은 시행령이죠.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보험료 차등 지원 비율은 법 요구에 따른 대통령입니다.
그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다가 투자 안 하면 철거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연구하는 것이 이게 우리가 보면 맞는 겁니다.
국민건강보험법 칠십이 조에 따른 세대별 보험료 부과점수, 세대별 점수입니다.
이렇게.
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점수, 정액 기준점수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거죠.
미만인 경우에는 보험료의 백분의 이십팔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 제가 이제 지료 깨트리기가 쭉 나와 있는데, 지료 깨트리기가 그래서 없으면 찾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 세대별 점수가 정액 지원 점수 이상이면서, 요거 이상이면서 농림축산부 장관이 정하는 지원 제외 기준점수, 지원 제외 기준점수입니다.
그래서 법정지상권을 준비하신 분한테는 상당히 좋은 내용일 겁니다.
여기서 이 지원 기준점수죠. 이거 따지는 법은 어렵죠.
그래서 일반 투자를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개념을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분의 이십팔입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엄연히 토지 투자의 한 축이니까, 한 축이라는 건 뭐죠?
똑같이 이렇게 나와있죠. 그래서 세대별 점수별 지원 제외 기준점수 이상인 경우, 이 점수 이원 이상인 경우는 지원 제외를 되어 있습니다.
법정지상권도 분명히 투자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준 점수와 지원 제외 기준 점수는 전년도 농어업인의 평균 부과 점수 에 따라서 고시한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이런 법정지상권은 나도 해봐야 되겠다 하는 내용이 있으면 의식해 주는 것이 좋겠죠. 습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고시점, 고시하는 거를 찾아봤더니 이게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접근하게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 일 날 있었습니다. 고시죠.
어렵다는 얘기는 수익을 많이 고수익을 내려면, 고수익 이걸 내려면 상당히 어려운 분야도 좀 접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목적은 이 고시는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증진을 위한 특별법 시행령 육 조에 따라서 농어업인의 건강보험료 정액 지원 기준 점수, 지원 제외 기준 점수를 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다른 투자를 놓칠 수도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액 지원 기준 점수는 천팔백일 점이죠.
그래서 법정지상권은 제가 늘 강조하는데 좀 하나의 투자의 축으로서 생각해야지 투자의 전부로 접근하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 다음 지원제외 기준 점수는 요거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지원 제외. 그래서 지원 제외 기준 다음과 같다. 이게 이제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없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예전에하고 변함이 없네요.
됐죠? 이번 시간은 법정지상권의 깨트리기 여러 가지 사례를 가지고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요 점수가 해당되면은 된다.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이 고시에 대하여 이 법에 따라서 칠월, 그래서 이제 삼 년이죠.
그러면 두 번째 시간인데 다음의 시간에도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더 좋은 얘기, 다른 얘기를 가지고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으로 매 삼 년이 되는 거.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되겠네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 타당성을 검토해서 개선 등의 조치를 해야 된다. 계속 업데이트 하는 거죠. 계속 기준에서 계속 시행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행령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준농어촌에 대한 지원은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고수로 함께 성장하는 토지투자언어 토지병장입니다.
준농어촌이 아까 요거였죠. 준농어촌 특례 요거 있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려 합니다.
요거는 이제 의료보험 지원에 대했으니까 그래서 준농어촌에 대한 특례가 따로 있네요.
이 법정지상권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경매나 뭐 어떤 공매, 뭐 중개에서 혼동하는 게 있습니다.
준농어촌에 대한 거주하는 농업인들은 이건 또 뭡니까? 그러니까 해석을 우리가 잘해야 되는 것이 이런 거죠.
이게 수목이죠.
준 농어촌에 거주하는 이번에는 거주인이 아니죠.
수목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농지 위에 농지 이렇게 있습니다.
농업인에게는 다음 각호의 지원을 할 수 있다. 그 다음 영유아의 보육과 관련된 추가적인 비용 지원, 국민건강보험에 따른 보험료 지원 이런 거 할 수 있다.
나무가 있다. 수목이 있다. 이런 경우, 아니면 뭐 임야에서도 수목이 있다. 이런 경우 이게 과연 어떻게 처리되냐.
대통령 정한 지역은 어디입니까? 조금 전에 볼까요?
이 문제가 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 혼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삼 조 삼 호라고 됐죠? 삼십삼 조 삼 호가 여기입니다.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죠? 요거 삼십삼 조 삼 호 요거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해제된 지역으로 대통령 정하는 지역만 해당되는 거죠.
그 법정지상권이죠. 이 지상권 클릭하면은 요게 이제 클릭하면은 딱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 지원된 대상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일종 전환주거죠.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주거죠. 보전 단호 요것만 된다.
토지상의 수목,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정리합니다.
이 얘기 되겠죠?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토지상의 수목에 대한 소유권, 토지 경매에서 다툼 대상이 되기도 하기에 정확히 알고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신청서를 했는데 요게 예전에는 농어촌 복지법에 있었는데 이게 어디에 있냐면 이제는 그 우리가 인터넷 사이트 보면 건강보험료 납부하는 데 있으니까 거기 안에 보면 이 서식이 있습니다.
이게 모르면은 말 그대로 속된 말로 덤텅이 씌우다. 그래서 그냥 응? 떡 싸먹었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샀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식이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사이트에 가면 있습니다.
먼저 기사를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신청서 보면 있겠죠?
기사가 그 기사 이 스포츠 서울에서 이실직고인데 이 법정지상권 수목의 소유 이겁니다.
그때도 관계 한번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농어업인 해당일, 농업 구분 이것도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하면 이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농업인, 어업인, 법인 종사자 포함, 포함이네요. 이렇게. 그다음 농업 규모 이렇게 있고 연간 농산 판매 이거 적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나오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정리해서 이렇게 그 하나 해놨습니다.
그다음 농업에 일 년 이상 계속해 고용된 사람 이것도 고용, 고용일수 며칠이냐 며칠이냐 이런 거 되죠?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대로 가졌습니다. 이거 보니까 그래서 팝업 광고창이 많아서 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다음 농어촌 요건 확인, 일반 시군 이거 주거상업구 외의 용도지역이 맞냐 아니면 뭐 조건의 지역에서 수도권 외의 지역이 맞냐 틀리냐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냐 이런 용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게 있습니다. 아래로 본문 전체를 가져왔습니다. 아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경매에서 수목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정합니다. 여기 보니까 설명 자세히 되어 있죠?
과수원의 나무, 임야의 초목, 반도체 자원에서 등 그 경우는 참 다양하다.
이렇게 개발 제한구역 해제된 지역으로서 다음 어느 하나 해당하는 지역, 단 뭐 농경지 개발 제한 여부나 특별관리지역 존치하는 지역에 하나, 뭐 요 지역은 해당되냐 아니냐 그거 맞춰서 거기서 신청합니다 합니다.
그런데 수목이 있는 경매 물건을 입찰할 때 투자자가 고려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수목의 소유권입니다. 왜냐하면 소유권이 있는 수목으로 인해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 농어촌과에 가면 친절하게 아주 잘 해줍니다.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있다가 아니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경매에서 소유권이 없는 수목은 그 토지의 보완물로 인정돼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에 거기 보니까 이제 하나씩 볼까요?
소유권이 없으면 보완물이란 건 뭐예요?
이렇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따다닌다. 그 결국은 낙찰받으면 토지에 낙찰받은 사람들의 거다.
하나씩 읽어볼까요? 농어업 경영체 등록정보를 등록한 농업인은 확인자 확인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토지의 보완물로서 수목은 해당 토지에 함께 감정평가가 돼요.
왜 전산 방법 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겠죠.
농어촌 요건 확인은 신청 주소지거나 지자체 동장에, 그렇죠?
나무도 같이 수목도 그 낙찰자의 것으로 가니까 이렇게 했고요.
주소지가 맞아야 거주하는 거니까 건강보험공단 확인 가능한 가나다 외에 해당하는 지역의 경우는 절차를 생략 가능합니다.
매각 시 토지 소유권과 함께 수목은 매수인에게 이전됩니다. 이렇게 본문에도 있죠. 그러나 토지 위에 고가 다수의 수목이 포함되면 애매하죠.
준농어촌은 이쪽으로 해서 소급 대상 아니고 거주하여 지원받은 하나여 적용하되 소급은 아니다.
감정평가의 매각 목록에도 빠져 있을 수 있다. 이때 투자자는 수목의 소유관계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작성 방법 있죠? 신청 유의사항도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게 필요하다 이렇게 나오죠.
한번 보시면 되겠죠?
수목의 소유권은 명인 방법.
이렇게 있고요. 신청하면은 이런 서류를 갖고 합니다.
명인 방법이 뭘까요? 그 나무에다가 소유권을 이렇게 표시한 거거든요.
농어업인 구분을 아주 또 친절하게 또 잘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임목등기, 이거는 등기부처럼 이 나무는 누구 거다 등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십니까? 일천 제곱미터 농지, 농어촌법 따라서 동향한 사람, 연간 판매액이 뭐 백이십, 농, 농산물 구십 이상, 그 다음 농업 경영체 육성에 지원하는 법률에 따라서 농업조합법인, 그 다음에 농업통사법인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서 공시가 된다. 이렇게 되면 누구나가 아, 이 나무는 누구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공시된 수목은 별개의 부동산입니다. 별개의 부동산으로 산하의 권리라는 거죠.
요거는 기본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그 낙찰 받아도 임목의 소유자가 따로 있는 거죠.
그 다음 농업은 이렇게 또 해야 되고, 그 다음 어업인 또 이렇게 설명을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게 법정지상권이 있는 거죠.
아, 이 정도는 것이 해당되는구나.
그래서 명인 방법이라는 게 나오죠. 수목에 소유자를 나타내는 팻말이나 이름표, 이름표가 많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름표 등을 설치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수목의 소유권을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재 요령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제가 이제 요거를 보다 정리하다 보니까 또 하나 좋은 기사가 하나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흰 페인트를 칠했거나 번호를 매긴 것처럼 특정을 나타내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 거란 영역 표시만 하고 이름 같은 게 없어요.
이게 있어서 요거 보니까 아주 기사가 괜찮더라고요. 요거 기사가 있는데 역시 이게 잘 읽고 잘 안 보여서 요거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명인 방법이 인정되지 않는다. 이 대법원 판례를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 기사가 있었다는 것만 보시고 다시 정리하십니다.
확실히 어떤 내용이 있어야 된다? 아, 이 나무가 수목이 누구 거다.
이렇게 요거 보면 요거, 요거 조금 전에 봤죠?
그, 그 누구 이 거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입니다.
이게 명확하게 있고 언제부터 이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건강보험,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부과점수, 소득, 재산, 자동차 이걸 따지는 거예요.
이 표시가 그렇게 된 것이 명인 방법이지 그냥 페인트 칠하, 어, 그 페인트 내가 칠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일 점 미만이면 이십팔 퍼센트 아까 나왔죠? 대본이 이십팔이라고 했죠?
아니면 요거는 뭐 팻말로 해가지고 이건 내 겁니다.
그래서 제외 점수 미만이면은 그래서 해당 건강보험 정액 지원 있죠?
이건 인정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임목 등기란 산림청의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는 거예요.
이십팔 퍼센트 그래서 건강보험료에 지원한다.
이거 그 주택처럼 건물처럼 등기를 하고 임목 등기부에 등기한 것을 말합니다.
요 이상이면은 제외된다. 조금 전에 봤죠? 이렇게 있고요. 국민연금은 연금보험료의 범위 내에서 최고 지원한다.
이렇게 임목된 수목은 토지와 분리되어 양도되거나 저당권의 목적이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범위 안에서 이만큼 지원한다.
즉 임목된 수목은 토지의 소유권과 각각 분리된 소유권을 갖는다는 얘기다.
이렇게 했습니다. 농어촌 경감은 그래서 보험료, 그러면 어디?
임목에 관한 법률이 따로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만 해당되죠?
그러니까 임목이 등기가 되는 것은 임목 소유자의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국민연금은 없네요. 그렇죠.
낙찰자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목 등기된 수목이 있는 토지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을 경우 그 등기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수 있다.
한번 기사 내용도 한번 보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고정지출을 줄이는 것은 목돈 마련 방법 중 하나다. 특히 소득이 일정하지 않아 유동성 자산 확보가 중요한 농민에게는 고정지출을 줄이는 것이 재테크가 될 수 있다.
근저당권 설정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수목의 법정지상권은 토지 위에 수목이 존재하고 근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와 수목이 동일인 소유이고 그 수목이 동일인 나무죠.
직장에 속하지 않아 지역가입자인 농민의 대표적인 고정지출처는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보험료다.
똑같이 소유이고 경매로 인해서 토지와 수목이 갈라져 있다.
농어촌에 거주하거나 농업에 종사한다면 이들 보험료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다.
이때는 임목 등기를 한 경우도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쓸모있는 혜택을 소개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가만히 보니까 앞에서 했던 것이 수목하고, 그러니까 이, 이 임목 등기되죠.
건보료 혜택은 건강보험과 국민연금은 그 직장 가입자 나눈다.
임목 등기된 수목 요거하고 뭐하고 같다고 보시면 돼요.
직장 가입자는 직장에 소속돼 급여를 받는 사람으로 그 사업자 부담하죠. 그래서 잘 아시겠죠?
건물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역가입자는 농민은 지역가입자다.
나머지는 똑같지 않나요? 그렇죠?
직장 소속하지 않은 점에서 지역가입자 건보료는 뭐 소득, 재산, 자동차 등의 점수를 매기는 보험료 부과 점수에 따라서 점수당 금액을 곱해서 기준 이렇게 있습니다.
소유권, 그, 그 동일인 소유에 있다가 갈라지면은 이렇겠죠. 참고로 지상권이 있는 수목의 존속기간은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 만약 지상권의 존속기간이 살아있다면 수목의 소유자는 매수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이건 알기는 어렵죠. 이렇게 있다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곱해 보험료를 산정한다. 그래서 소득 가운데 비과세소득은 건보료 산정 제외한다.
그러니까 계속 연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계약갱신으로. 그러나 토지 매수인이 계약갱신을 원하지 않으면 수목에 대한 매수 청구권의 행사가 또 가능합니다.
비과세되는 소득, 농업소득은 건보료 산정에 포함되지 않는다.
여기 사, 사야 되겠죠.
그렇죠? 비과세 소득은. 재산은 주택, 건물, 토지 등 재산세법에 따른 재산세 과세대상과 전월세 등을 대상으로 한다.
이게 이런 거죠. 이게 있고, 따라서 수목에 법정지상권이 존재할 경우 매수인은 토지 이용에 대한 제한을 받는 거죠, 당연히.
자동차는 사용연수가 구 년 미만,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인 승용차, 이거는 아니다.
그러니까 법정지상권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어떤 경우입니까?
대상이 아니다.
임목 등기랑 명인 방법이 있는 경우, 이런 얘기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렇게 차량도 아 이렇게 승용차 보면 되겠습니다.
있는 경우는 있다. 그래서 제한될 경우는 매수한 손실이 있다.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수목이 있는 토지를 경매로 매수할 때는 반드시 수목의 소유권과 법정수상권 소멸 여부를 검토해야 한답니다.
농민은 이렇게 선정된 이 건보를 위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농민의 건보를 지원은 농어촌 경감과 농어업인 지원을 구분되는데, 이 여기서는 농민의 건보를 지원은 의료 접근성이 낮은 농민의 안정적인 생활과 복지진을 위해 마련됐다.
근데 여기서 가만히 보면은 한번 먼저 간단하게 먼저 정리해볼까요? 근데 이 명의라든지 입목등기가 안 됐어요.
농어촌 경감과 농어업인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 모든 농민은 중복으로 지원받을 수 있다.
그 얘기는 수목은 누구 거란 얘기예요. 이 내용을 봤을 때는 결국 낙찰자 거라는 거죠.
그래서 농어촌, 준농어촌 지역가입자는 이십이 퍼센트.
그렇죠? 낙찰자 겁니다.
그렇죠? 조금 전에 봤죠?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면 오히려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농어촌 중 군이나 도농복합 형태의 시 읍면지역, 주거상업 공업지역 제외한 동등한 지역을 말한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저 역시 입목등기는 제가 그 투자 생활 이십 년 넘게 했는데도 입목등기는 단 한 번 봤습니다.
그래서 준농업지역, 그렇죠? 농어촌 지역, 개발제한법, 요거는 그 지역이다. 이렇게 조금 전에 봤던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한번 보면은 이해가 될 겁니다.
입목등기 한 번.
농업에 대한 건보료 지원 정도는 보험료 부과 점수에 따라 세 개 구간, 영에서 이십팔 퍼센트 차등 적용한다.
한 번 봤는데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신기해가지고 이게 뭐지 했는데 굉장히 신기해가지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이 정도 봤는데 그, 그 오랜 기간을 하면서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점수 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이것도 이십팔 퍼센트, 나머지는 지원받을 수 없다.
그 이후로는 오래전에 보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명의 방법도 쉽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 혜택은 국민연금 역시 농민이 지원 가입자라면 내야 될 보험료 절반 보조받을 수 있다.
이게 경매에 당할 걸 알고 명의 방법을 할까요? 입목등기를 할까요?
육십 세에 도달해 국민연금 가입자 자격을 상실했지만 가입기간이 부족해서 연금을 받지 못하거나 가입기간을 연장해서 더 많은 연금을 받고자 할 때는 이미 계속자인, 계속 가입자인 농민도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평상시에는 수목을 그대로 관리하겠죠. 근데 명의 방법을 하는 것은 뭐 종종 있는데 이게 뭐 경매 뭐 그 직장 집행관이 와서 아니면 그 감정평가 와가지고 조사할 때 그때 부랴부랴 하시는 분은 있으니까 금방 표가 나죠.
계속 연장 모자라면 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경제적 부담을 덜면서 안정적 노후 준비를 위해 면책이다.
이렇게 그때 그래서 명의 방법인데 실질적으로 그런 표시가 없으면은 수목은 누구 거?
국민연금에서 인정하는 농민 요건은 선정 대상의 농지를 경영 경작하거나 농업 경영을 통한 농산물 연간 판매 백이십만 원 이상, 일 년 중 구십 일 이상 농업에 종사한 자 등 경우다.
낙찰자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묘목은 다르죠.
이렇게 있고요.
농지에서 묘목은 다릅니다. 농지에서 묘목은 뭡니까?
유의할 점은 건강보험, 건강, 연금보험 모두 지원하려면 읍면 동장에게 농업인 확인 등을 받아서 신청서와 함께 제출을 해야 된다.
이건 농지죠. 다시 이쪽 봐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목은 된다. 이거 요게 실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잘 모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요게 제출을 해야 된다. 확인해야 되죠. 농업 경영체 육성 및 지원의 법률에 따라서 등록 정보를 등록한 농민은 뭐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등록, 이거 포인트죠. 받지 않아도 된다.
토지상의 미등기 수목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없는 거는 확인해야 되는데 이거는 안 해도 된다.
그죠? 채무자 소유의 미등기 수목은 토지의 구성 부분으로서 토지의 일부에 포함되는 거죠.
이런 게 행정 간소화죠. 이런 게 예전에 무조건 받아야 했거든요.
해당됩니다.
이제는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등기니까 입목등기 안 됐으니까.
아울러 지원을 신청하기 전부터 지원 대상에 해당하면 소급적으로 받을 수 있다.
따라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수목의 가액을 감정평가에 포함하고 경작 대상 토지와 함께 일체로서 매수인에게 이전됩니다.
그래서 그 소급적이 가능하다. 뒤늦게 신청하려면 아무래도 소급적이 되니까 신청하라. 그 얘기입니다.
매각대금에 수목 가격에 포함하지 않더라도 매수인 잔금을 납부하면 미등기 수목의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다고요?
농민이지만 지원 대상이 되지 않는 데도 있다. 농업법인의 임직원이나 임직원, 직원을 고용하고 농민 등은 직원을 고용하고 대표자죠.
매수인에게 있습니다. 그죠? 권리를 주장하면 그 매수인 소유자가 진짜 있어도 권리를 주장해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사업장 가입자로 분류되기 때문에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귀속됩니다. 남을 겁니다.
대표이사, 그렇죠?
단 경매 등에서 수목이 감정가에 포함되지 않은 경우 소유자 이의 신청할 수 있겠죠?
사업장 가입자니까. 그렇죠? 농업법인 임원이지만 무보수를 하면 될 수도 있다. 그렇죠?
매각 불허가 사유가 될 수 있는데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거의 저 역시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꼼꼼한 내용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의료보험하고 건강보험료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그만큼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우리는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지원된다는 거, 그, 그 두 내용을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이 수목에 감정 포함 안 해줘도 안 해줘도 수목 포함해달라 안 해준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요거 저거, 요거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낙찰되고 난 다음에 움직이는 것은 쉽지 않죠.
그렇죠.
있겠죠. 그, 그 전에 입장이 되는데 이런 경우도 거의 없으니까 뭐 제가 뭐 늘 실전에서는 뭐 안심하게 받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촌에 있으면은 요 있으면 해당이 되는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 퍼센트 범위 내니까 그래도 그 많이 적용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고요.
받아서 혜택을 보신 분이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임목등기나 명의 방법에 의한 수목.
그래서 요 내용이 있는데 의외로 이 법률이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찾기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다릅니다. 이거는 얘기가 다르죠. 임목 등기가 된 거잖아요. 명의 방법은 확실하게 오래전부터 표시해가지고 나무라는 게 물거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이 여기 워낙 법이 많으니까 당연한 겁니다.
이때는 별개의 거래 객체이기 때문에 토지 소유권은 소유권을 매수인은 소유권을 갖지 못하고 하나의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합니다.
이게. 그렇죠? 그러면 다시 한번 보면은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증진을 위한 특별법에 있습니다. 이 특별법에 있는데 요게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날 시행되고 바뀐 적이 없어요.
나무의 소유권은 따로 있다는 거죠. 만약 법정지상권 성립을 안 하면 어떨까요?
아직은. 이제 고시문은 바뀌었죠?
나중에 표시한다든지 뭐 그럴 수 있죠.
여기 고시문 요거 그렇죠?
그때는 뭐 지도를 받을 수 있다든지 이렇게 가야 되겠죠.
요 고시문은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계속 삼 년마다 바뀌는 거니까 바뀌었는데 법률 개정된 내용은 없습니다.
성립 안 하면, 성립 안 하면 성립하면 법정지상권 성립하는 거죠. 뭐 지도 청구를 받거나 아니면 뭐 어떤 이렇게 받을 수 있거나 지도 청구 아니면 내보낼 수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전부 이 기준 점수하고 제외 점수는 뭐 똑같이 계속 연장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지고 나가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얘기죠.
알겠죠? 이렇게 농어촌, 그 농업인, 그렇죠?
나무가 상당히 많은 것도 이렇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농업인도 있고 아까 조금 전에 준농어촌 주민도 있죠.
법정지상권 성립하면 뭐라고요?
주민, 주민에게는 어, 국민연금이라든지 뭐 주민, 국민연금 이건 농지연금은 아닌데죠.
지도 청구할 수 있고 성립하지 않으면 그냥 내보내면 되죠. 내보내든지 협상을 해서 뭐 나무 수목을 매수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는 아니 보험 산정에 지원한다. 이거 이십칠 조가 국민연금 아닙니까? 의료 건강보험료 국민연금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목을 매수하는 가격을 협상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나, 나무가 많은 경우는 수목을 매수하는 경우도 감안해서 어, 나무 평가, 그 감정가도 낙찰가도 선정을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예, 농업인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하면 아, 의료보험하고 건강보험료도 같이 건강보험료, 의료보험료, 건강보험료하고 국민연금 보험료하고 함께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증진을 위한 특별법, 약칭 농어촌복지법에 있다.
실전에서는 중요합니다. 그 제시의 수목, 뭐, 뭐 제시의 정원수 뭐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시의 수목이라는 이런 말이 있어도 아, 우리는 성립하지 않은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농업인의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 보험료를 함께 알아보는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또, 또 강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토지상에 타인의 권한이 있는 경우, 타인의 권한.
예, 수고하셨습니다.